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칠 절입니다. 개역성경요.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그리고 그들은 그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을 못 박았으니. 우리는 강도와 같은 자들입니다. 흔히 강도는 다른 이방인으로 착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생각하면 여기 등장하는 강도는 이 글을 읽고 있는 독자라고 할 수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나와 여러분요. 강도는 행악자입니다. 행악자는 죄 없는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고 자신의 유익을 위해 타인을 희생시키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 또한 행악자와 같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을 반역한 것에 대하여 주님의 십자가가 양편의 십자가 양편의 강도와 같습니다. 어, 주님의 그 십자가 양편의 강도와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어떤 편의 사람이 될 것인가. 하나는 우편에 그리고 하나는 그의 좌편에. 인류 모두 그의 좌편이나 아니면 좌편 아니면 우편에서는 강도들입니다. 그러나 어떤 강도는 구원을 받고 어떤 강도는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우리는 비록 행악자이지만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하는 그것으로 주님을 선택받은 한편 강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주님을 시험하고 주님을 불신하는 자는 또 다른 한편 강도가 되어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받게 됩니다. 개역 성경이나 원문에서는 없지만 어떤 사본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십이 절. 그러므로 내가 그의 존귀한 자와 함께 분깃을 얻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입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지며 범죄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하시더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저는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 감이니라, 감이니라.
지금 이 말씀의 근거들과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을 같이 기록해 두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십칠 절요. 그리고 그들은 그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을 못 박았으니 하나는 그 우편에 그리고 하나는 그의 좌편에. 그들은 강도 둘을 예수님 좌우에 못 박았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